와, 케인 선수 진짜 대단하네요. 끝까지 케인 선수만 남아가지고 저렇게 팬 서비스를 다 해주네.
여러분 안녕하세요, 홍스입니다. 전 지난 6월 독일 뮌헨에서 열린 독일 대 잉글랜드 내셔널 경기를 보고 왔습니다. 경기 후 잉글랜드 선수들이 묵고 있는 숙소로 갔는데요. 바로 제가 응원하는 리버풀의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를 만나기 위해서입니다. 과연 제가 아놀드 선수의 사인을 받을 수 있을까요?
네, 점점 잉글랜드 스태프들 오고 있어요.
I haven't got my one from tonight, so I'll get the one from the last game against Tomorrow?
Can I take one picture?
Now.
와, 케인 선수 진짜 대단하네요. 끝까지 케인 선수만 남아가지고 저렇게 팬 서비스를 다 해주네. 와, 케인 선수 쩐다. 진짜 주장답네요, 진짜. 해리! Jude, Jude! Jude, can I take a picture? Thank you. Video. Thank you.
Can we also?
Mark, can I take a picture? Thank you. 와, 여러분, 제가 트렌트 선수랑 사진도 찍고 이렇게 사인도 받았어요. 와, 대박이다 진짜. 와, 아놀드 선수가 지나치려 그랬는데 이 리버풀 유니폼을 보고 저한테 달려와서 사인을 해줬어요. 와, 대박이야 진짜. 와, 너무 피곤했는데 지금도 새벽 12시인데 와, 진짜 피로가 싹 풀리네요. 아놀드 선수 사인도 받고 독일 선수들도 만나고 벨링엄 선수랑도 사진 찍고 마운트 선수랑도 사진 찍고 그릴리시랑도 사진 찍고 와, 대박입니다. 아놀드 너무 고마워요.